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오월 십삼일 화요일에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우리 대학 의대생의 칠십 퍼센트가 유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는 십칠일과 십팔일 광주광역시가 오일팔을 맞아 대중교통을 무료 운행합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제사십오 주년을 맞아 기념행사 아 오월 다시 만난 오월이 개최됩니다. 광주광역시에서 광주세계양궁대회 서포터즈 삼천 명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의대생의 칠십 퍼센트가 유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칠일 전국 사십 개 대학의 의대 미복귀 학생의 유급과 제적 처분이 확정됐습니다. 에스비에스 뉴스에 따르면 무단결석으로 제적 통보를 받은 학생들 전원은 거의 복귀했지만 유급 대상 학생들 대부분은 수업 거부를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대학은 휴학이 받아들여진 이사학번을 제외한 이후학번 대부분이 학사 경고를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에스비에스 뉴스는 전했습니다. 우리 대학 의대생들은 우리 대학 제삼십칠 조 제적학칙에 따라 의학과의 최대 인정 유급 횟수인 이 회를 유급했을 때나 학사 경고를 삼 회 연속으로 받을 경우 제적됩니다. 계속되는 의대생과 정부, 대학의 갈등에 어떤 처분과 대응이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오는 십칠일과 십팔일 광주광역시가 오일팔을 맞아 대중교통을 무료 운행합니다. 광주시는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의미의 일상에서 체험할 수 있도록 이틀 동안 광주 시내버스와 도시철도를 무료 운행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용 방법은 교통카드를 개찰구에 대고 탑승하시는 겁니다. 교통카드를 찍고 탑승하지만 요금은 결제되지 않습니다. 이용 가능 대중교통은 광주 전 지역 시내버스와 도시철도, 교통약자 이동지원 차량으로 제한하고 있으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누구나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광주광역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제사십오 주년을 맞아 기념행사 아 오월 다시 만난 오월이 개최됩니다. 이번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오 주년을 맞아 민간주도의 전야제가 십일 년 만에 주말에 열리는 것으로 확정되면서 대규모의 시민 참여가 예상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행사는 세 개의 장으로 구성되며 풍물패 행진을 시작으로 팔십 년 당시 거리 시위를 재현하는 민주평화 대행진과 청년 오백십팔 명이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촉구 집회에서 불렀던 다시 만난 세계를 플래시몹 형식으로 재현하는 퍼포먼스도 예정돼 있습니다. 금남로 일대에서 진행되는 전야 행사와 더불어 주먹밥 만들기 체험과 지역 예술인들의 민중미술 전시 등 시민 참여형 부대 행사도 개최됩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에서 광주 세계 양궁대회 서포터즈 삼천 명을 모집합니다. 광주시는 지난 사월 이십팔일, 오는 구월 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예정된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 시민 서포터즈를 모집한다고 전했습니다. 시민 서포터즈는 선수들의 입국과 출국, 환영 행사와 경기 운영 등에 참여합니다. 참여 대상은 일반 시민과 대학생, 시민단체 등 누구나 가능합니다. 서포터즈 지원 접수는 온라인과 방문 접수로 가능하며 시청과 구청, 세계양궁 선수권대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광주광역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월 십사일 수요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최저기온 십일 도, 최고기온은 이십오 도입니다. 오늘과 비슷한 날씨가 이어질 예정으로 보입니다. 아침에는 조금 쌀쌀하니 일찍부터 활동하시는 분들은 겉옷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최근 이어졌던 비가 그치고 맑은 날씨가 계속되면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본격적인 더위가 찾아오기 전 남은 봄 날씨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